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지난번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에서는 쵸파 봄체하고 머리 요만큼까지 뜨고 왔거든요. 그래서 나머지 거는 이 영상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얘는 보드리실 버전이고 이거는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하면서 해피코튼으로 만든 버전이거든요. 근데 이제 모자 부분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이거 저희 준하우스가 말하는데 왜 둘리에 나오는 꼴뚜기 왕자 같다고, 이 모자를 이 모자로 씌우지 말고 꼴뚜기 모자를 씌우면은 찰떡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완전 비슷하긴 하더라고요. 이티보다 꼴뚜기 왕자가 더 비슷함. 자, 모자 지금 지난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7단까지 하고 왔거든요. 그래도 한번 읊어드릴게요. 1단 원형뜨기 8코, 16코, 24코, 32코, 40코까지 늘려줬었거든요. 근데 그 40코 그대로 가기에는 이 쵸파 머리가 얘가 생각보다 작더라고요. 이게 실의 컨디션에 따라 틀리거든요. 얘는 지금 해피코튼이 아니고 나머지 것들은 다 해피코튼인데 얘만 올리버 2였거든요. 자, 그래가지고 그 40코까지 했다가 너무 헐렁헐렁 해가지고 8단은 36코로 줄여주고 9단 34코로 줄여주고 10단 32코로 줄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11단에서는 이제 빼뜨기를 합니다. 빼뜨기를 해야 각이 지거든요. 빼뜨기를 하고 그 12단은 이제 40코로 늘려줬어요. 챙이 돼야 되니까 40코로 늘려주고 13단에서는 48코로 늘려주고, 근데 이제 마지막 단까지 가니까 안타깝게도 이 실이 끝나버렸어요. 안 그래도 좀 걱정은 됐었거든요. 실이 끝났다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비슷한 색, 비슷한 계열의 그 올리버 2를 찾아가지고 마지막 단은 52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얘는 보면 한 색깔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색깔이 한 색깔로 통일하는 게 맞는데 저는 어쩔 수가 없이 이걸로 했어요. 얘는 실이 늘리거나 줄임 없었거든요. 요 부분이. 그러니까 실 컨디션에 따라서 줄이거나 늘리거나 하셔야 돼요. 이거를 계속 씌워 보면서 얘는 딱 그 정도가 맞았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대망의 뿔 해야죠. 뿔은 일단 원형뜨기 3코 떠가지고 12단까지 쭉 떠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자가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이 가운데 거 1단 원형뜨기 3코로 3단까지 떠줘서, 잘 안 보이시는구나. 1단 원형뜨기 3코로 3단까지 이렇게 해가지고, 그러니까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쭉 길다란 게 여기가 12단, 3코 12단이 이게 하나가 나오고, 그리고 이게 3단짜리 3단짜리가 하나가 나와요. 이거를, 이 긴 거를 요렇게 라운딩하게 이렇게 해서 이 모자에 붙여주는 거예요. 이 안쪽 보시면 너덜너덜하죠? 이 모자에 붙여주시고, 아참, 붙여주기 전에 이 가운데 거를 요거를 이 가운데 센터에다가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거를 같이 붙여주는 거예요. 여기에 나오는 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나머지 실들, 그걸로 고정을 해준 거예요. 그리고 X표를 표시를 해줍니다. 뿔은 두 개 만들어서 양쪽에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래서 완성! 안에 실은 이제 정리를 해주시거나 하면 되는데 전 정리 안 하려고요. 귀찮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머지 쵸파 만들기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. 확실히 얘도 눈이 한 단 적었으면, 5코였으면 더 꼴뚜기 안 같고 이티 안 같을 텐데 이게 눈이 너무 커버려가지고 조금 과했어요. 좀 짝퉁 쵸파 느낌이랄까? 보드리실로 만든 얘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보드리실로 만든 이 쵸파는 선물로 보내질 예정입니다. 얘는 선물로 하기엔 좀 살짝 아쉬운 감이 있어서 그냥 제 컬렉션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